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계시록 칠 장입니다. 신약성경 사백오 쪽입니다. 요한계시록 칠 장을 교독하겠습니다. 일 후에 내가 네 천사가 땅 네 모퉁이에 선 것을 보니 땅의 사방의 바람을 붙잡아 바람으로 하여금 땅에나 바다에나 각종 나무에 불지 못하게 하더라. 또 보매 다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해 돋는 데로부터 올라와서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를 받은 네 천사를 향하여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 하더라. 내가 인침을 받은 자의 수를 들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중에서 인침을 받은 자들이 십사만 사천이니 유다 지파 중에 인침을 받은 자가 일만 이천이요 르우벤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요 갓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요 아셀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요 납달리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요 므낫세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요 시므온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요 레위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요 잇사갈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요 스불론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요 요셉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요 베냐민 지파 중에 인침을 받은 자가 일만 이천이라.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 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하니 모든 천사가 보좌와 장로들과 네 생물의 주위에 서 있다가 보좌 앞에 엎드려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더라.
장로 중 하나가 응답하여 나에게 이르되 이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며 또 어디서 왔느냐? 내가 말하기를 내 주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하니 그가 나에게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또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김에 보좌에 앉으신 이가 그들 위에 장막을 치시리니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아니하리니 이는 보좌 가운데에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 주실 것임이라. 아멘. 요한계시록 칠 장의 시작은 하나님께서 땅과 바다, 나무들을 심판하시는 것에 대해서 좀 더 시간을 두고 연기하시는 장면으로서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이 요한이 본 이미지는 이러한 이미지인데, 네 천사가 세상의 네 모퉁이에서 땅과 바다를 심판할 그 바람을 붙잡고 있습니다. 이 천사들이 바람을 붙잡는 이유가 삼 절에 나와 있는데 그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 하더라. 아멘. 천사들은 모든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이 쳐지기 전까지 바람을 붙잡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땅과 바다가 다음 심판이, 심판의 대상이 될 것이다 라고 예측할 수 있고, 동시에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될 것이 있는데, 세상에 임하는 모든 심판을 주관하시는 그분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 절에 나와 있는 인을 친다라는 것은 말 그대로 그 이마에 도장을 찍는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도장은 고대 시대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사용되어 오고 있는데 성경에서도 이 도장이 종종 등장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셉의 인장 반지도 도장과 같은 역할을 했고, 에스더서, 에스더서에 나오는 아하수에로 왕이 하만에게 준 반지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도장을, 도장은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데, 첫 번째로는 자신의 소유권이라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도장을 찍어줍니다. 도서관을 가서 책을 보게 되면 그 도서관의 소유라는 도장이 찍혀 있습니다. 그리고 고대 시대에는 노예들의 이마에 도장을 찍어서 그들이 누구의 소유인지를 표시하기도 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보호를 위해서 도장을 찍었습니다.
오늘날에는 자주 쓰진 않지만 중요한 서류들을 보낼 때 서류를 봉하면서 이 도장을 찍었습니다. 이는 공적으로 보내는 서류의 내용들을 비밀로 지켜내기 위한 것입니다. 기밀로 서류를 보내는데 누군가 보았다라고 한다면 더 이상 그 비밀이 유지되지 않게 바로 그 내용을 파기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그 사실을 증명하고 이 내용을 확증하기 위해서 도장을 사용했습니다. 공문서나 계약서들을 보게 되면 직인이나 서명이 들어가게 됩니다. 위의 내용을 잘 이해했고 그것에 동의하고 또 보증한다라는 의미로 도장 또는 서명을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도장을 천사들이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찍으심으로 그들을 하나님의 소유로 삼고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보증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인을 친다라는 것보다는 어쩌면 우리가 방금 읽었던 사 절의 내용에서 더 많은 관심을 가지게 되는데 바로 십사만 사천 명이라는 하는 숫자입니다. 신천지라는 이단 사이비에 속해 있는 사람들은 이 숫자에 자신들이 들어가기 위해서 귀중한 시간과 재산까지 다 바쳐가면서 헌신하지만 우리는 이 십사만 사천 명의 숫자보다는 그 이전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마에 인을 치셨다라는 것에 더욱 집중해야 됩니다. 여기에 십사만 사천 명은 하나님의 교회들을 이야기하는 건데 십이라고 하는 숫자는 하나님의 백성을 말합니다. 그리고 십사만 사천은 십이 곱, 십이 곱하기 십이, 그리고 마지막에 천이라는 숫자를 곱해서 나오는 숫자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나타내는 그 십이를 열두 번을 곱하고 거기에 당시에 많은 숫자의 개념으로서 사용되어졌던 천이라는 그 숫자를 곱하면 십사만 사천이라고 하는 숫자가 나온 것입니다. 그러므로 십사만 사천은 이 땅 위에 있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교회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미 살펴본 요한계시록 일 장 일 절을 보게 되면 요한은 교회를 하나님의 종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야고보서를 보게 되면 자신의 편지를 받는 그 열두 지파를 교회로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을 친 이 십사만 사천 명은 문자적으로 십사만 사천 명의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모든 교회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 모든 교회들을 하나님께서 다 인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교회들과 우리들에게 인치셨다라는 것은 우리를 육체적으로 보호하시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을 하나님의 소유로 삼으시고 또 하나님의 자녀로 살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확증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려운 순간에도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지킬 수 있도록 끝까지 보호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이 살았던 시대는 많은 기독교인들이 박해를 받고 예수님의 제자들도 다 순교를 해야만 했던 고난의 시대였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도 자신의 그 모든 사랑하는 동료들이 죽은 후에 유배를 당한 요한은 자신의 신앙과 그 믿음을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신다라는 것을 직접 경험을 했고, 이를 바탕으로 앞으로 이어질 하나님의 교회들을 향해서 이 땅 위의 모든 교회는 끊임없이 전투를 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전투를 해야 되겠습니까? 초기 기독교인들은 박해와 순교를 당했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아직은 이런 정도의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경험하는 어려움들이 있지만 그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믿으며 각자의 신앙을 지키고 살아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어서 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이 흰옷을 입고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아멘. <clears throat> 여기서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등장합니다. 그러면 이 큰 무리는 누구를 말하겠습니까? 십사 절을 또 보게 되면 이들이 어디에서 왔는지를 더 자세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십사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말하기를 내 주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하니 그가 나에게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아멘. 처음 등장을 하는 십사만 사천 명이 이 땅 위에서 전투하는 교회들로서 이야기되어졌다라고 한다면 구 절에 등장하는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는 예수님이 오시고 난 다음에 승리한 교회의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땅에서 모든 싸움이 끝나고 자신들을 지키시고 또 보증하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과 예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치열하게 전투를 한 사람들의 모습은 어떠하겠습니까? 아마도 그들의 모습에서 깨끗한 부분을 찾아보기는 아주 힘들 것입니다. 옷도 찢어지고 온몸의 상처들로 가득해서 그들의 모습에는 전투의 피곤함만이 가득한 모습일 것입니다.
구절에 등장하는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들은 큰 환난에서 나왔지만 흰 옷을 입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십사 절 후반부에 기록되어져 있는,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었기 때문입니다. 가끔은 우리들이 이렇게 신앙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이 옳은 것인가 하고 생각할 때도 있고, 또 우리의 신앙이 흔들려서 넘어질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심지어 주님을 원망할 때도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어려운 시간들이 우리 안에 있음에도 우리가 다시 일어설 수 있고 신앙을 지키면서 살아갈 수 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때 묻은 그 옷을 완전히 깨끗하게 하시고 그 눈물을 씻겨내실 그 날을 소망하면서 살 수 있기 때문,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계속되는 어려움 가운데 살아가야만 할 것입니다. 우리들이 맞이하는 어려움들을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의 힘으로 막을 수도 없고 또 우리들이 예비할 수도 없습니다. 고통과 아픔이 가득한 세상에서 우리는 우리의 신앙을 지키며 살아가야만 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함께 하심을 믿으며 고통 중에도 주님만을 의지하며 우리의 신앙을 지켜나가야 할 것입니다. 이 땅 위에서의 우리의 싸움은 언제 끝날지 알 수 없지만 물질적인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만을 소망하며 전투하는 교회로 살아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의 삶 속에서 주님께서 명하신 일들에 최선을 다하며 주님께서 허락하신 이 날에 전투하는 교회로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인간의 모습으로 보내주시어 우리를 위해 목숨을 버리심으로 구원의 자리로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어려운 세상의 삶 속에서 존귀한 주님만을 높이고 영광 돌리는 올려드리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 얼마나 영광스럽고 위대하신지를 분명하게 알게 하시고 눈을 들어 우리의 삶을 통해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하며 찬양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영광과 존귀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말씀을 가지고 기도할 때 이 땅에서 주님의 교회로서 해야 할 일들에 최선을 다하며 세상적인 것들에 소망을 두지 않고 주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만을 소망하며 현재의 삶을 충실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라와 민족, 이 땅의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교회 어르신들과 환우들, 군 복무 중인 청년들과 또 오늘 입대하는 이애환 청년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마지막으로 세계 평화와 세계 각지에서 복음 전하기 위해 수고하는 선교사님들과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